이번 시간에는 김창협의 산민 볼게요. 산민은 뜻이 산에서 사는 백성이라는 뜻이고요. 이 작품은 한시입니다. 조선 후기 관리들의 수탈로 인한 백성들의 고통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볼게요. 말에서 내려와 사람 부르니 화자가 말에서 내려왔습니다. 말을 탈 수 있다는 거죠. 시적 화자는 양반이에요. 시적 화자는 양반이다. 말을 탈 수 있는 양반이에요. 그러니까 그 산골 부인이 문을 열고 나와 보고는 초가집 안으로 화자를 맞아들이고 나그네 화자를 위해서 밥상까지 내옵니다. 밥상까지 내왔어요. 인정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인정 있는 모습. 부인이 인정 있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 초가집. 초가집은 백성들의 삶의 공간이에요. 백성들의 삶의 공간. 근데 풍족한 공간이 아니라 궁핍한 삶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부인의 이런 행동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바깥 어른은 어디 계시오? 시적 화자가 질문을 합니다. 시적 화자의 질문. 그러니까 남편은 어디가 있냐고 묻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대답을 합니다. 부인이 쭉 대답을 해요. 아침에 쟁기 들고 산에 갔다오. 남편은 아침에 쟁기 농기구를 들고서 산에 올라갔어요. 근데 산밭은 너무나 갈기 어려워요. 갈기가 어렵다. 환경이 척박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산골은 환경이 척박하다. 척박하다. 그래서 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산골의 어려움. 해가 저물도록 못 오신다오. 산밭 갈기가 어려우니까 해가 저물도록 못 오신다오. 사방을 둘러봐도 이웃은 없고 이웃이 없대요. 인적이 드문 산골이에요. 인적이 드문 산골. 이 부부의 외로움을 느낄 수 있어요. 부부의 외로움. 개와 닭들 비탈에서 서성대누나 개와 닭들만 비탈에서 오르내리며 그러고 있을 뿐이에요. 역시 인적이 드문 산골이고요. 외로움을 드러냅니다. 개와 닭들만 있을 뿐이에요. 인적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숲속에 사나운 호랑이가 많아서 이런 산 짐승이 많아요. 산 짐승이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 위험이 있고 이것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산골 생활에 위험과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다 못 차지요. 나무를 캐려고 해도 마음껏 못 캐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주리를 꽉 채울 수가 없어요. 산골 부부의 그 결핍감을 드러냅니다. 결핍감, 궁핍함을 드러내요.
다 채워지지 않는 광주리, 결핍감과 궁핍함을 드러내요. 여기까지가 부인의 대답입니다. 산골 생활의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우선 산밭은 너무나 갈기 어려워요. 환경이 척박한 어려움이 있고요. 또 이웃은 없고 개와 닭들만 오르내리면서 있어요. 인적이 드물어서 외로움을 느끼고 있고요. 또 산 짐승이 많아서 위험이 있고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런 어려움, 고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적 화자가 가련할송, 가련하다고 연민을 보입니다. 가련하다, 연민을 보이고 있어요. 정서를 직접적으로 표출하고 있어요. 직접적 표출. 가련하다. 이곳이 산골, 이 산이 뭐가 좋아서 가팔은 산골에서 사는 거냐고 묻고 있어요. 시적 화자의 질문. 그러니까 부인이 대답하겠죠. 좋기야 하겠지요. 저 너머 평지. 평지가 좋기야 하겠지요. 그렇지만 평지에 가려고 해도 고을 관리가 겁이 난다오. 평지에는 고을 관리가 살고 있어요. 살기 좋은 곳이니까 고을 관리가 살고 있겠죠. 여기에는 수탈과 횡포가 있어요. 평지에는 고을 관리가 있는데 얘네들의 수탈과 횡포가 있어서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산골에서 사는 원인이 드러납니다. 산골에서 사는 이유. 그게 바로 고을 관리들의 수탈과 횡포 때문이에요. 비교를 해볼게요. 산골에는 무엇이 있냐? 환경이 척박했고요. 척박함. 외로움이 있었고요. 그 산짐승의 위험이 있었고요. 두려움이 있었어요. 이런 고통이 있었어요. 근데 평지에는 뭐가 있냐? 그 관리들의 수탈과 횡포가 있습니다. 비교해보면 이게 더 겁이 난다는 거예요. 이게 더 겁이 나고 이게 더 고통스럽다. 이게 더 고통스럽기 때문에 차라리 산골에 있는 거예요. 산골도 고통스럽지만 차라리 그냥 평지보다 더 나으니까 산골에 있는 거예요. 산골은 그래서 관리들의 수탈과 횡포를 피하는 도피처이기도 합니다. 도피처. 도피처의 의미도 지니고 있어요. 다 보았고요. 이제 정리할게요. 갈래는 한시고요. 성격은 현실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실적이고요. 관리들의 수탈과 횡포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관리들의 횡포로 인한 백성들의 고달픈 삶을 드러내고요. 화자는 백성들에 대한 연민을 드러냅니다. 가련할 손, 가련하다 이러면서 연민을 드러내고요. 관리들에 대한 비판의식을 지니고 있어요. 표현상의 특징은 대화하는 방식으로 현장감을 제시합니다. 대화는 시적 화자와 그 안악, 부인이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산골 부인의 말을 인용해서 백성의 삶을 사실적으로 그려내고요. 안악의 목소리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공간 대비로 주제의식을 강조합니다. 공간은 산골과 평지가 대비되는데 산골에서는 백성들이 살고 있고요. 평지에서는 관리들이 살고 있는데 여기에는 수탈과 횡포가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이 공간 대비로 주제의식, 비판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할게요.